분위기 별로 안 좋대. 음. 애초에 지금 나온 던전 퀄리티도 퀄리티고 보상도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해. 그거 지금 필요 없는 수준이라 해가지고. 맞아. 그래서 이번에 던파도 느낌 안 좋다 하더라.
이거 완전 넥슨의 정상화.
맞아. 근데 던파도 만약에 뉴비가 들어오는 거면은 상관없대. 어. 뉴비 어차피 들어오면 할 것도 많아서 기존에 하던 사람들이 이제 할 게 없는 거지. 뉴비들은 또 이제 할 수 있대. 근데 넥슨 정상화가 아니고 원래 지금 게임류, 지금 온라인 게임류 중에서 평이 좋은 게 거의 없어요. 음. 냉정하게 말하면은 지금 국내 지금 온라인 게임 중에서 평 좋은 게 거의 없어. 그냥 거의 멸종 수준이야 사실. 음. 음. 그렇구만. 맞아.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완벽한 게임은 몰라. 완벽한 게임은 없어. 그냥 어느 정도 이제 더 방어하느냐의 싸움이야. 이제 게임이 칭찬만 받을 수 있는 시대는 사실 지났다고 보면 됩니다. 어느 정도 더 욕 덜 먹을 수 있냐 싸움인데, 어떻게든 의견이 나오니까. 안 떴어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보스가 많이 나오고 진도 빼고 그런 것도 사실 시즌제여야지 가능하다고 보거든. 제가 봤을 때는 시즌제여야 가능하다고 보는데 게임 메이플은 시즌제가 아니니까 탑 쌓이는 거 한순간이라. 메이플이 진짜 탑 쌓기 미친 게임이거든 메이플이.
그래서 얘네들이 보스를 많이 내고 싶어서 리마스터란 길을 택한 게 아닌가 싶어. 그럼 매년 두 개씩 보스를 낼 수 있거든? 익스 데미안, 그리고 신규 보스, 그리고 익스 루시드 보스. 약간 이런 식으로 크로스에서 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강하긴 해. 이번 리마는 좀 매알못이긴 했어, 근데. 아라는 약간 그 리마를 가장한 너프를 먹은 느낌이고, 은호는 그냥 직업을 잘 몰라. 유지가 됐는데 직업을 노잼화 시켜버렸어, 그냥. 약간 그런 느낌이라. 야, 고구마 왜 이렇게 맛있냐? 아, 고구마 맛있다. 맞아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잘 들어온 직업 있잖아. 그런 직업은 약간 이해도가 있어서 다 그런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잘 들어온 직업이 있어. 아, 이 직업 이해도 있구나. 약간 그런 느낌을 받는 직업들이 몇 더러 있긴 해. 직업? 근데 이거를 내가 얘기하면 또 이 직업으로 가져와서 뭐라 뭐라 할까봐 그렇게 맞는 것 같진 않고. 캐슈? 그래서 캐슈는 딜압축 다 해주고 해줬어. 나름 패치 방향은 좀 만족스럽게 들어오는 편이긴 해요, 이번 캐슈는. 솔직히 이번 캐슈 뭐냐, 오리진 버프되고 딜압축 해주고 깔 거 없었어. 얘네들이 이해도가 없는 건 아니었어, 캐슈에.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말한 건 데미지가 아니야. 데미지가 아니고 직업에 이제 고유한 그거를 좀 살리면서 바꿔주는 것들이 있거든. 그런 게 진짜 이제 이해도가 있는 직업들이야, 걔네가 봤을 때. 근데 그거를 못 살리잖아? 그러면은 이해도 있는 직업이 아니라 이거지.
오크통 룰렛 왜 안 바꿔지냐고? 직업들 다 똑같아지니까 그게 싫다는 거지 뭐. 무조건 직업별로 특성 하나씩 냅두잖아. 약간 그런 느낌이지 뭐. 아니 그거 김창석 디렉터가 이미 얘기했어요. 메이플이 이제 다 똑같은 스킨을 입은 그런 캐릭터가 되는 것 같다고. 그래서 약간 다양성을 무조건적으로 이제 추구하려고 약간 세팅 그렇게 하잖아. 이게 이름에 있는 그 룰렛을 떼고 싶지 않은 거 보면 다양하게 바꿔버리잖아. 맞아. 근데 애초에 다양성이라는 걸 추구를 하기 때문에 지금 이 3분 주기로 통합도 안 한 것도 그것 때문이잖아. 2분 주기를 왜 그대로 냅두겠어요? 다양성을 위해서야. 이번에 보스도 다양성을 위해서 2인, 3인, 4인 내는 거고. 김창석 디렉터는 다양성이란 말을 참 좋아해. 보면은. 전부 다 다양성에 의거한 패치들이잖아. 다 그런 느낌이라서 다양성을 좋아하는 디렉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
직업과 보스의 다양성을 원하지만 제2의 비숍만큼은 내놓기 싫은데 창섭이라 하면 안 되겠죠?
<laughs> 근데 내가 느끼기에 이대로 지속되잖아? 버퍼 시너지 버프들 싹 다 너플 가능성 커요. 제가 느끼고 있거든요, 지금. 이렇게 2인, 3인, 4인으로 계속 내잖아. 싹 다 너프 먹고 딜적으로 개인 딜 버프 할 가능성이 좀 커요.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그렇게 느껴집니다, 지금. 지금 버퍼 시너지 좀 박살각이거든, 느낌이.
비숍 하나만 있어도 다양한 util이 생기는데 이게 다양성인 거죠?
이게 계속해서 소수격을 내게 되면은 얘 버퍼 구인난이 엄청 심해져. 그래서 지금 느낌 싸하거든. 만약에 6인으로 안 낼 거면 이거 더 심화될 거야. <clears throat> 맞아. 과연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하긴 하네.
누가? 오케이. 해외 직업은 메이플이 싫어해요. 수입 절대 안 나옵니다. 좋아하겠냐고. 린.